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산소는 격암 남사고 선생님의 요 산소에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 우리 남사고 선생님은 조선이 낳은 동양의 최고의 예언가로서 유명하신 분입니다. 원래 본가는 영양이고 호는 격암, 역학이나 찬미, 문자나 그림을 이야기하는 것이며, 또 감려, 하늘과 땅, 천문, 지상, 복서, 풍수 등으로 두루 학문을 통달하신 분입니다. 원래 이제 강릉 최씨와 결혼하여 일남 이녀를 두었다는데 아들은 아마 일찍 돌아가셨다고 하며, 일찍이 이인을 만나 공부하다가 징계를 얻어 비술에 정통하고 앞날을 정확하게 예언하신 분으로서 우리 임진왜란 또 남맹 또 조식 선생님의 죽음을 또 예언을 또 하신 분이고, 또 개인을 예언을 많이 하신 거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여기 보면은 격암 남선생 지무라고 지금 현재 요 비석에 적혀 있습니다. 많은 풍수가님들이 여기에 다 안 다녀가신 분이 거의 없을 정도로 풍수가에 밝으신 분으로서 공부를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좀 망두석에 또 돌을 가지고 밑에 기초가 되어 있어 가지고 좀 특이하네. 이거하고 또 망두석이 오른쪽하고는 조금 요게 다릅니다. 이게 그리고 남사고 선생님께서 남기신 우리가 책자로서는 남사고 비결하고 정감록 이렇게 좀 이게 유명을 또 하고, 인류 문명을 바꿔주는 대변혁이 오기 전 질병도 온다고 예언을 하신 분인데, 그게 예언이 요즘 코로나 이런 게 좀 문제가 그런 예언하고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를 지금 현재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풍수가에 능통하신 우리 남사고 선생님의 이 자리가 과연 명당에 모시는 것인지 한번 저희 나름대로 한번 감평을 해 보겠습니다. 물론 남사고 선생님의 부치를 9번 이장을 하신 그 분으로서 우리가 그 유명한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분의 한번 명당에 모셨는지 안 모셨는지를 여기 한번 또 찾아가지고 부친모를 한번 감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구천 10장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9번 모시고 10번을 제를 지냈다고 하는 그 아버지의 부친의 이장한 자리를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겠으며, 여기에 사실적으로 이 명당은 어디에 있냐면은 요 뒤에 보입니다. 이런 자리를 왜 놓쳤는 건지를 좀 정말로 아쉽습니다. 남사고 그분은 지금 현재 63세인가 나이에 돌아가신 걸 알고 있는데, 1509년도에 태어나셔가지고 1571년도에 아마 병환으로 돌아가신 걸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명당에 한번 정확하게를 감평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표시해놓은 요 자리에 안에 들어가면 집사람이 명당을 감지를 할 것이고, 저 선 밖에는 감지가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은 명당과 비명당의 차이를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도 산맥을 타고 내려오면은 저 뒤에도 감지가 될 것인데, 감지가 안 되는 것을 보면은 땅에서 기가 솟아 올라온다고 영상 찍을 때마다 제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안에 들어오면은 저렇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어떤 주파수를 보내 가지고 몸을 움직이라 안 움직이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또 이야기를 하신 분이 있습니다. 전혀 그런 건 없으며, 이 자리에 만일에 눈을 감고 뒤를 돌아서도 어떤 주파수도 보낼 수도 없는 기고, 저 자리에 서면은 몸으로 반응을 하고 또 밖에 서면은 반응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거는 명당의 확실한 그 증거를 표시해 주는 것이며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실상 명당은 눈에 보이지 않으며, 풍수는 사실 눈에 보임으로 보이는 시각에 따라서 다 해석이 다 틀립니다. 여기는 상당하게 급수가 굉장하게 지금 현재 높은 급수를 가지고 있으며, 이런 자리가 천하의 명당이 될 수 있는데 한 5m만 올라와시면은 천하의 명당이 됐을 텐데 명당을 벗어난 게 좀 아쉽습니다. 여기 앞산에 보면은 앞산 산세가 정말로 어찌 보면 문필봉 같고 어찌 보면은 곡식을 쌓아놓은 그런 봉으로 보이며, 일단은 사방 둘러서 보면은 간세가 청룡백호가 딱 짜 있어 갖고 자리로서는 손색이 없는 자리입니다. 우리 풍수적으로 봐서는. 그러나 명당하고 풍수하고는 별개이므로 아마 여기에 자리를 쓰시면은 우리가 얼마나 좋지 않을까 싶으며, 일단은 우리 격암 남사고 선생님께서는 제가 보는 판단에서는 명당을 벗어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올라가 보면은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밑으로도 한번 봅시다. 여기도 한번 옆으로 봅시다. 하여튼 요 안에서는 여기 바퀴가 지금 현재 기운이 없습니다. 여기도 상석하고 둘레석은 여기 현재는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 비석은 보면은 오래된 걸 아마 짐작을 할 수 있으며, 어떤 글귀라든 이런 거는 산화가 다 돼 가지고 근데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런 좋은 자리에 남사고 선생님께서 자리를 놓치신 건지, 이 자리 물론 남사고 선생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자리를 잡아놓고 돌아가신 건지, 그래 아니면은 어느 분이 요 자리를 택하셨는가 그거는 모르겠으나, 여러분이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명당은 여기서 버스를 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뒤에 지금 주산이라든지 이런 거는 잘 되어 있습니다. 평분처럼 둘러싸여 있어 갖고 주령이 이리 타고 내려와 가지고 요 자리가 명당같이를 보이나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명당에 다시 한번 벗어난 걸 볼 수 있으며, 사실적으로 이 땅에서 올라오는 요 기운은 읽기라고 하는 것은 좀 불가능합니다. 이게 일반인이. 그래서 이제 거의 한 10년을 넘어 전국을 다니면서 명당과 비명당을 확실하게 비결과 그 찾아낸 게 이때까지 공부한 저희 나름대로의 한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관심이 많은 요 격암 남사고 선생님의 산소를 감평을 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